팀 일 경기 시작합니다.
캠핑 갔다 왔어요. 진영이.
잠깐, 휴대폰이 갑자기 좋아졌는데 이거?
아, 내 거야, 내 거.
화질이 엄청 좋아졌는데?
내 건데. 어, 리바. 정민 리바. 민우 리바. 정민 리바. 민우.
정민이 형 리바?
응, 민우.
아, 이민우 리바.
어, 성, 성민이? 성민이.
신기하게도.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민우 씨.
아! 나이스 수비!
용서, 조용서, 브라운.
퇴근
태훈 리바.
오늘 잘하는 멤버들 많이 나왔네.
아, 삼 팀 세네. 아이고야. 민, 민수 리바. 사이자. 오케이. 안 났어, 안 났어. 갔어? 민수 다 써? 공이 저까지 갔어. 씨. 쏴, 쏴, 쏴.
아, 아깝다.
위로 리바. 어, 그래도 나름 트윈 타워네 오늘 우리 팀. 형구 리바.
큰일이네. 오늘 삼 점 하나도 안 들어가네.
초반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아, 형님 안녕.
형준이 안녕.
왜 왔어?
고생했어.
갔다 왔어? 잘, 잘 시장? 아, 처갓집 갔다 왔어?
오케이. 주호.
여지없구만.
정민호. 민성 동호 다시.
야, 우리도 두 명 있다.
야, 오늘 점수 진짜 안 난다. 지금 삼 대 삼밖에 안 되네.
진짜 안 나죠? 에? 아니요, 오 대 삼인데?
어, 오 대 삼이에요?
주호. 주호 파울.
주호 파울?
응, 파울 오케이.
주호 형 파울이에요?
응. 오케이.
주호 형 리바.
주호 리바. 와우! 조인이로 리바.
화이팅 화이팅!
저지가 주호예요?
아, 까비.
민수. 안 돼! 오.
주호 형 리바.
주호 리바. 지금 리바 누가 하는지.
어디야?
삼 팀.
팀에서?
응. 태용 조용.
응. 들어왔다.
민수,
화이팅 화이팅! 몸 풀어 몸 풀어요.
주호. 주호가 리바 오네.
아니요, 아직 안 갔고 간다고 했어요.
정주.
괜찮아 괜찮아.
리바에
근데 이 팀 오늘 인원 돼요?
다섯 명 딱 돼요, 지금.
오.
삼 점 넣어라!
들어가지 마라. 좋아.
너무 많이 넣었다.
태근이 형 계속 들어가지 마라.
큰일이다, 큰일.
감을 잃어라.
태용 리바.
너무 바쁜가 봐요, 요즘에.
누구 파울이에요?
음, 모르겠어. 마음에 안 드는 사람 하나 줘야지 그냥.
뭘 반칙? 성우 형.
아, 이거 좋다. 퇴근 없이. 아이고야, 성호 리바, 민호 리바, 문성 리바, 민호 리바, 문성 리바, 민호 리바.
문석이 형 막아줘. 막았다. 한 골만 넣어요, 한 골만. 많이 차이 안 나.
덩크해, 덩크!
놓쳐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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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시간 없어, 시간.
야, 그런 거 쏘지 마, 너. 저거에 안 쏘.